제목 이것은 실화다. 십오 년간 세 번의 새로운 암과의 싸움, 암과의 싸움은 계속되고 있다. 제십이 편 웃음조차 삶의 무기가 되는 순간 나는 살아있음을 깨닫는다. 일 장. 웃음 다시 찾은 생명력. 첫 항암 치료 후 병실 침대에 누워 혼자 눈물을 삼키던 날. 그때 옆 침대의 한 환자가 바보 같은 농담을 던졌다. 내가 이 항암제 먹으면 슈퍼맨 될 수 있나? 순간 나도 모르게 웃음이 터졌다. 한동안 잊고 있던 웃음이었다. 그 짧은 웃음 속에서 내 몸과 마음이 동시에 반응했다. 살아있구나. 나는 아직 살아있구나. 그날부터 나는 웃음이 단순한 감정이 아닌 삶을 지탱하는 약임을 깨달았다. 이 장. 웃음 뒤에 두려움. 웃음을 찾는 일이 항상 쉽지만은 않았다. 투병 중에는 통증과 불안, 그리고 죽음의 그림자가 함께 따라왔다. 그러나 나는 알았다. 웃음을 선택하는 순간 두려움이 잠시 물러난다는 것을. 그 순간만큼은 암의 무게가 잠시 가벼워지고 마음이 숨 쉴 공간을 얻는다. 내 안의 두려움과 웃음이 교차하며 삶의 균형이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했다. 삼 장. 병원에서 만난 희극. 병원 생활은 긴장과 불안으로 가득 차 있지만 그 속에서도 웃음은 피어난다. 같은 항암 치료실의 환자들과 농담을 주고받으며 나는 인간적인 유대와 생명력을 느꼈다. 한 번은 간호사가 실수로 약 봉지를 떨어뜨렸다. 모두가 순간 멈췄지만 환자 중 한 명이 약이 튀어나왔으니 오늘은 슈퍼파워 얻는 날 이라고 외쳤다. 병실은 순식간에 웃음바다가 되었고 나도 모르게 눈가가 젖었다. 웃음 뒤에 숨겨진 연대감과 생명의 힘을 온몸으로 느꼈다. 사 장. 웃음과 통증의 공존. 웃음이 항상 고통을 잊게 해주진 않았다. 치료 후 찾아오는 통증과 피로, 몸의 무게감은 여전히 현실이었다. 그러나 웃음을 통해 마음의 공간이 만들어지면 통증의 무게도 달라진다. 통증이 완전히 사라지진 않지만 마음이 조금 더 가벼워지고 삶의 의지가 회복된다. 웃음과 통증이 공존하는 순간 나는 삶의 복잡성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체험했다. 오 장. 가족과 함께 나눈 웃음. 암 이후 가족과의 순간이 더욱 소중해졌다. 딸이 바보 같은 농담을 하면 나는 속으로 울컥하면서도 웃음을 참을 수 없었다. 이 아이들이 있어 나는 아직 살아있다. 가족과 함께 웃는 시간은 단순한 기쁨이 아닌 삶을 붙드는 강력한 힘이었다.
내 몸이 힘들 때에도 서로의 웃음이 약이 되어 내 마음을 지탱해 주었다. 가족이라는 존재가 웃음을 통해 치유와 희망이 된다는 사실을 배웠다. 육 장. 친구와 웃음의 힘. 암투병 동안 오랜 친구가 찾아왔다. 친구는 평소처럼 장난을 치며 넌 나랑 더 오래 살아야 해. 안 그러면 내 농담을 못 들어. 라고 말했다. 순간 나는 웃음과 눈물이 뒤섞였다. 친구의 유머는 내 마음속 불안을 녹이고 삶에 대한 의지를 되살리는 힘이 되었다. 웃음은 나를 살리고 인간관계의 소중함을 다시 깨닫게 하는 치유제였다. 칠 장. 혼자만의 유머. 때로는 혼자서도 웃음을 찾는다. 거울을 보며 몸짓을 과장하거나 일기장에 웃긴 상황을 적는다. 혼자 웃는 순간 마음속 깊은 곳까지 자유로워지는 느낌이 든다. 이 작은 습관은 암과 함께 살아가는 나의 정신적 면역력을 강화했다. 웃음은 외부의 자극이 아니라 내 안에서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생명력임을 깨닫는다. 팔 장. 유머와 절망의 경계. 웃음과 절망은 가까이 있다. 어떤 날은 병실에서 혼자 울고 다음 순간에는 같은 상황에서 웃음을 터뜨린다. 이 경계 속에서 나는 배웠다. 웃음을 선택하는 것은 단순한 즐거움이 아니라 절망 속에서도 살아남겠다는 의지의 표현이다. 웃음은 내가 포기하지 않겠다는 선언이며 암과의 싸움 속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였다. 구 장. 병원 밖에서의 웃음. 항암 치료가 끝난 뒤 나는 일상 속에서 웃음을 찾았다. 거리에서 만난 아이들의 장난, 친구들과 나눈 어리숙한 농담, 소소한 일상의 해프닝. 모든 것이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순간이자 암과 함께 살아가는 나의 힘이 되었다. 웃음이 삶 속에 스며들 때 나는 비로소 평범한 순간 속에서도 기적을 느낄 수 있었다. 십 장. 웃음 치료의 과학. 최근 연구에 따르면 웃음은 면역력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삶의 질을 개선한다고 한다. 나는 이 과학적 근거를 체험으로 확인했다. 웃음을 선택한 날과 그렇지 않은 날의 에너지가 확연히 달랐다. 웃음이 내 몸을 지탱하고 마음을 회복시키며 나를 살아있게 만드는 사실을 스스로 증명했다. 과학과 경험이 만나는 순간 웃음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생존 전략이 되었다.
십일 장. 작은 농담이 만드는 큰 기적. 하루의 작은 농담, 장난, 웃음은 내 삶을 바꾸었다. 항암 치료실에서의 가벼운 농담 하나, 가족과의 짧은 웃음, 친구와의 장난스러운 대화. 모든 작은 순간이 내 마음을 치유하고 생명력을 불어넣었다. 암과 함께 살아가는 삶에서 웃음은 가장 강력한 약이자 가장 확실한 기적이었다. 십이 장. 웃음 속에서 찾은 삶의 의미. 오늘도 나는 하루를 마무리하며 웃음을 떠올린다. 혼자서든 가족과 함께든 친구와 함께든 웃음 속에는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힘이 있다. 암 이후 나는 배웠다. 웃음은 단순한 즐거움이 아니라 삶을 붙드는 힘이며 내 몸과 마음을 살리는 가장 강력한 약이다. 포기하지 않고 웃는 순간 평범한 하루가 기적이 되고 나는 살아있음을 깊이 느낀다.